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사월 십칠일 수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어, 오늘 일단은 지수가 뭐 삼전, 하이닉스 이런 애들이 좀 선방을 못 해줬고, 사실상 어, 좀 버티나 싶었지만 결국에는 또 뒤에 밀렸어요. 아침에 이제 갭이 좀 떴죠. 갭이 떴지만 어제 저점을 좀 이탈하면서 거기서도 회복을 좀 한번 시도를 했지만 역시나 뒤에 이제 좀 무너져 내리는 이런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애초에 당일 추이 봤을 때 외인 기관들이 뭐 매수해줄 생각이 없긴 없더라고요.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이제 좀 자연스럽게 밀렸고, 그 와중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반짝까지는 한 것 같아요. 반짝했지만 아직 어, 코스닥은 금투가 살짝살짝 가는 보는데, 뭐 여기는 이제 뭐 반도체, 아니, 이차전지, 바이오 이런 섹터가 이제 좀 메인으로 돌려주나 그런 거를 봐야 되고, 우선적으로 오늘은 코스피가 좀 더 밀렸습니다. 코스닥은 어제 저점을 이탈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침에 한 거에 대해서 그대로 좀 반납을 하는, 그래서 지수가 스멀스멀 밀리는데 어, 이제 조금 더 밀면은 반대매매 한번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. 코스피도 이제 과매도 구간 슬쩍 눈앞이거든요. 백이십 선. 그래서 이런 거를 지켜주면은 좋겠지만 이런 거를 좀 과, 과감하게 탁 하고 깨면은 이제 개인들 손절매도 나오고 그런 주변에서 좀 저점 형성해 주는지 그거 한번 좀 볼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시장 뭐 이래저래 종목들 그래도 지수 대비해서는 움직인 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아이티 오늘 좀 반도체, 저는 요 애들은 매매를 못했거든요. 좀 손이 안 간 것도 있고 좀 늦게 보기도 했어요. 올라오는 걸 보긴 봤는데 뉴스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디아이티는 뭐 장전에 이제 목표가 사만 원 이런 게 있고 뭐 신고가였다 보니까 좀 했으면 좋았을 것 같지만 놓쳤습니다. 어, 저는 요거는 좀 보고서 야, 마라 하다가 재료가 조금 이거 말고 좀 더 디테일하게 붙여줬으면 좋았을 텐데, 그래도 오늘 코스피 뭐 삼전 하이닉스 이런 애들 힘 빠진 거 대비해서는 반도체에서 디아이티 그리고 유니셈 이런 애들도 밑에서 만원 구간 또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올라오고, 와이아이케이 등등 좀 순환매하는 느낌 뒤에서 그런 애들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리 기판은 오늘 와이씨켐 요게 이제 신용이 좀 풀렸었는데 그거 때문인가, 여하튼 유리기판에서 필옵틱스, 와이씨켐, hb테크놀러지, 제이엔티씨를 좀 기대를 했었는데 아, 종목이 좀 아쉽네요. 상한가 이후에 막 이제 갭하락 이럴 때부터 조금 아, 좀 매매하기가 살짝 좀 껄끄럽긴 했는데 꾸역꾸역 올라와서 오늘 이런 것 좀 자리 잡고 유리기판을 좀 이끌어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유리기판에서 와이씨켐 같은 것들은 지금 전고점을 좀 슬쩍 넘기면서 또 마무리를 지어놨어요. 그래서 유리기판이 확실히 반도체 안에 들어는 가지만 좀 별도로 세력주 카테고리로 좀 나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금리 인하가 좀 delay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주은행 오늘 종목들이 저는 좀 기대했던 애들이 가다가 말더라고요. 가다가. 그래가지고 제주은행도 만 육천 원 돌파까지는 좀 좋았던 것 같은데, 어, 근데 뭐 또 막판에 뭐 꾸역꾸역 올려놓긴 합니다. 그래서 아직 며칠 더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또 오늘 이런 구간 전고점 주변을 try하고 쭉 밀리고 다시 try 했는데 여기서는 아예 좀 자리를 잡아줬으면은 했지만 뒤에 줄줄줄 밀리고 그래놓고 막판에 또 이제 또 끌고 올라와요. 그래서 요거는 지수가 조금 더 나쁘거나 아니면은 금리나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delay 된다거나, 금리 인상은 뭐 사실상 지금 막 금리 인상 뉴스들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. 금리 인하 결국 언제 하냐, 이걸 좀 메인으로 포커싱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금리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올라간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쉽지 않아요. 그냥 나오는 뉴스화 돼서 나오는 그런 내용이고, 결국 내리긴 내릴 텐데 만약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하려면은 전제 조건 중에 하나가 그게 있겠죠. 유가가 뭐 급등을 해, 뭐 백을 넘어가, 백 달러 넘고 막 폭주해. 그러면 어 설마 금리 인상 하나? 그때 가서 이제 좀 생각을 해도 되는 거고, 지금 금리 인상 뉴스들은 어 대부분은 그냥 기자분들이 좀 자극적으로 붙이기 위해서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구간을 좀 try를 하고 밀리긴 했는데 그 와중에 또 전고점 이런 것도 밑꼬리 달면서 버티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 시황이 안정된 상황은 아니죠. 아직은 좀 불안정해요. 그래서 그런 거 따라서 또 다시 돌파시킬 수 있기 때문에 며칠은 좀 지켜볼 수는 있을 것 같고, 석유주들은 오늘 그 이스라엘 그거에 대해서 뭐 보복을 좀 그 그냥 석유 제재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석유 유가가 일단 반응을 안 하기는 했는데, 이제 시장에서 딱 이게 개파락하면서 느낀 게, 아, 시장은 이란, 이스라엘이 이란을 때리길 바랬던 거구나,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아침에 개파락했죠. 그래도 유가라는 거에 대해서 제재 뭐 이걸 통해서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, 이란에 대해서 육, 석유, 원유 그거 뭐 수출 제재 아직은 안 나왔지만 뒤에 이제 뭐 나온다면은 그런 거는 그래도 이런 애들 또 한번 좀 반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뭐 한국석유, 흥구석유, 중앙에너비스 눌림, 전고점 주변에서도 시원하게 좀 반등들 다 괜찮았던 거는 같아요. 장중에 매매하기에는. 그리고 틱톡샵 우리나라 이제 상륙 초읽기다. 광고주들 강세. 그래서 막 그 인턴 막 하고서 막 사람들 고용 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조만간 출시에 대해서 모비데이즈가 좀 점상으로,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디, 와이즈버즈 이런 애들이 갭 뜨고 좀 슈팅을 한번 만들어줬는데 이 뉴스는 한번 잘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내용이 뒤에 이제 조만간 출시를 할 것 같거든요. 내용을 봤을 때는. 그리고 장중에 이제 로봇 관련해서 로보티즈부터 해서 뭐 로보스타 등등, 로보티즈, LG전자랑 자율주행 로봇 본격적으로 협력, 납품, 일정 협의 소식 해가지고 하반기부터 납품이 이어진다고 해요. 그래서 로보티즈랑 엔젤 로보틱스, 와, 씨, 대원전선우가 여기서 상한가를 시간에서 보내버리네요. 씨. <laughs> 로보티즈랑 엔젤 로보틱스, 엘지 엮여있는 애고, 결국 저점 한번 좀 이탈을 하더니 밑에서 한번 또 생, 쭉 시원하게 땡겨 올리는 이런 엘지 관련 주들.
그리고 요즘 종목들이 상을 가면 좀 깨지는 종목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뉴스는 전 좀 좋아 보여가지고 상따를 했었는데 <laughs> 상을 못 땄네요. 그래서 미국 FDA 엔허투 세계 최초 암종 불문하고서 치료제 승인. 그래서 제목 좀 괜찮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상에서 좀 깨지는 개별주, 그리고 에이아이 전선주들은 역시나 좀 강한, 확실히 그냥 무너지진 않죠. 에이아이 관련 부각산업이 그대로 또 움직이는 이런 뉴스들, 뉴스가 있진 않았는데 일단은 뭐 이십일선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오일선 깨졌는데 그냥 좀 튼튼한 것 같아요. 이쪽 산업들이. 저는 이번에 지수 조정 나오면 얘네 한번 더 깨기를 바랬거든요. 더 밀리길. 안 그래도 어제 라이브에서도 이런 것들은 좀 밀리면 더 좋을 것 같다 설명드렸는데 안 밀리고 그냥 오늘 장중에 하더니 시간에까지 종목기가 얘네들이 진짜 좋기는 하네요. 대원 시리즈는. 그리고 뭐 현대일렉, 엘엑스일렉 이런 등치 큰 애들이 일단은 좀 수급 들어오면서 프로그램 매수로 갖다 좀 버텨주고, 얘네는 양매수로 움직이지 않고 조금 한쪽이 유독 땡겨 올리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. 현대일렉 같은 경우는 외국인은 사는데 기관이 막 신나게 팔고 있죠. 그래서 좀 매매하기가 조금 껄끄럽기는 한 것 같아요. 뭐 수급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이제 금액 들어오는 거 차이 계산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, 그리고 오늘 이제 초전도체, 덕성, 서남 이런 애들 해가지고 초전도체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이 테마의 끝을 어떻게 내려고 할지 정말 궁금해요. 계속 뭐 시장 좀 잠잠하거나 하면은 뭐 땡겨 올리는 것도 있고, 씨씨에스도 뭐 삼천 원 백이십 선부터 해가지고 그냥 어, 멈추질 않거든요. 초전도체. 어, 얘네는 좀 궁금해요. 테마의 마무리를 어떻게 지을지. 그리고 S바이오, 메딕스, 이 파킨슨병 치료제 다음 달 임상 데이터 공개 예정. 그래서 이게 다음 달이다 보니까 지금 좀 광기로 오늘도 좀 힘을 주지 않았나. 그래서 일단 시간 좀 장 종가에는 또 끌고 올라와서 삼만 원에서 마무리를 시켜놓기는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자율주행 오늘 밀리고서 개파락. 어우, 라닉스가 얘가 좀 종목이 건강하진 않아요. 이전에도 첫날이었나? 신규 상장하고 이 첫날이었나도 처음에 상한가를 갔다가 막판에 밀었나 그랬거든요. 진짜 뭐 동시호가였나? 몇 분 남겨놓고 밀었나 했는데 그때부터 막 종목이 가긴 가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뭐 자율주행 이슈가 이번에 그렇게 큰 거는 또 아니기는 했습니다. 그렇기는 한데 어, 이런 움직임은 조금 매매하는데 뒤에도 기억을 해둘 필요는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시장이 뭐 시장 지수는 음, 그냥 저냥 힘이 좀 빠지기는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해지가 좀 부각은 됐지만 완전 메인으로 자리는 잡지 못했고, 그 와중에 이제 뭐 개별 종목들 뭐 바이오, 반도체, 아니 바이오가 아니라 반도체, 그 다음에 뭐 전선 요쪽이 움직이긴 했지만 좀 대금 같은 거를 와, 오늘 여기가 좀 주도주다, 어, 요쪽만 봐도 된다 라고 했던 느낌이 드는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거래대금 일단 어느 정도 좀 분산이 됐어요. 분산이 되고 뚜렷하게 뉴스를 좀 붙인 건 아니고 있던 애들, 어, 좀 재부각시키거나 뭐 디아이티는 오늘 이제 장전 이게 있기는 했지만 그런 식으로 좀 중구난방 시장 분위기가 어중간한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어중간한 분위기가 빨리 좀 타파가 돼야 되는데 개인들이 좀 이제 시장에서 반대 매매를 결국에 기관 외인들은 보통 이런 움직임을 주면은 반대 매매 유도를 하기는 하거든요. 어, 보통 개인들을 한번 시원하게 반대 매매까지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? 안 그래도 이미 밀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어중간하게 돌리기보다는 개인들 반대 매매 보고서 돌리는 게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, 걔네들 입장에서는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한번 생각해 두시고 반대 매매가 좀 언제 나오나, 그리고 수급 언제 시원하게 들어오나 이런 거를 지금 최근 시장에서는 계속 좀 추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매매 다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